살롬 여러분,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내 인생 최고의 날입니다. 주 안에서 그렇게 믿고 고백하면 주님 우리의 믿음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네 믿음이 크다, 믿음대로 되라 축복하십니다. 자, 모든 것 지나간다고 그랬습니다. 어제도 지나가고 오늘이 왔듯이 무더위도 지나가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또 시원한 가을이 오고 추수의 계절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면서 또 오늘을 힘차게 통성경학교와 함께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통성경학교에 있어서 지금 현재 세 번째 하나님 나라, 물론 제사장이 포함된 하나님 나라다 하는 이 과정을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나라, 하나님 나라 이런 주제가 되겠고, 그 가운데서 오늘은 특별히 10과 페르시아 7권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8과 9과 10과 8과에서 뭡니까? 이 통성경 길라잡이에서 우리 7트랙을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7트랙 가운데 첫 번째 트랙이 모세 오경. 왜 모세를 비롯한 여호수아 이런 지도자들은 왕 되기를 거절했느냐? 이유가 분명하다고 그랬죠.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시민이 되기 위해서다. 그 다음에 이제 9과에는 뭘 공부했습니까? 두 번째 트랙 왕정 500년을 우리가 9과에 몰아서 공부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왜 이사야를 비롯한 뭐 또 예레미야나 이런 위대한 선지자들이 때로는 왕과 대립하고 협력하는 그런 관계를 유지했는가? 그걸 우리가 왕정 500년의 핵심 포인트로 집은 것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시민이 되도록 가르치도록 보냄받은 선지자들이 그 왕정에 있어서 왕의 통치가 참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시민에 합당하면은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지원하고 했지만, 그렇지 못할 때 제사장 나라 또 거룩한 시민의 삶을 살지 못하고 율법을 거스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이럴 때는 또 강하게 질타하고 징계하고 이러한 사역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시민을 삶을 위한 협력과 그리고 때로는 갈등, 대립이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10과의 페르시아 7권 세 번째 트랙 아닙니까? 세 번째 트랙 페르시아 7권은 뭘 담고 있느냐? 그 페르시아 제국 통치 아래 있었던 인물 스룹바벨, 에스더, 에스라, 느헤미야는 어떻게 동족들에게 존경을 받았느냐?
그것은 저들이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시민의 삶을 추구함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세상 제국을 능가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유대인들이 또 페르시아 그런 지도자들이 이들을 존경하게 되었다. 자, 그래서 페르시아와 관련된 구약의 7권의 책이 있는데 바로 다니엘, 학개, 스가랴, 에스더, 에스라, 느헤미야, 말라기 이렇게 해당되겠습니다. 물론 다니엘은 바벨론 포로 1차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래서 온전히 바벨론 포로 70년 생활을 마치고도 그리고는 장수하면서 페르시아 제국이 이제 바벨론을 대신하여 페르시아 제국이 통치하는 가운데서도 이 지도력과 인품이 인정을 받아가지고 페르시아 제국에서 높은 관직을 가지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학개, 스가랴 이들은 이제 1차 포로에서 돌아와가지고 스룹바벨과 함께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할 때 성전 건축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격려한 그런 선지자. 에스더는 1차 포로 귀환하고 2차 지도자 에스라가 귀환하기 전에 약 80년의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시간적인 공백이 있어요. 그 가운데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에스더가 아수르 왕의 왕비가 되고 또 그런가 하면은 하만의 계매 뭡니까 계략으로 말미암아 모든 유대인들이 몰살당할 위기에서 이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런 결단으로 결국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유대 민족을 구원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2차 지도자 에스라가 귀환하고, 그 다음에 3차 지도자 느헤미야 귀환하고, 그리고 말라기도 구약 마지막 책으로 페르시아 제국이 예루살렘의 총독을 파견하고 있던 시절에 기록된 성경이다. 그래서 구약 7권. 자, 이 페르시아 7권에서 왜 스룹바벨, 에스더, 에스라, 느헤미야는 동족들에게 존경받았느냐? 이유는 유대인들이 제사장 나라가 제국을 능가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페르시아 7권의 내용을 그 성경의 배경은 페르시아 제국 도움 속에서 제사장 나라가 실현되어가는 분위기다.
바벨론 제국은 예루살렘 성전을 불태우고 성벽을 허물고 포로로 잡아가고 성전의 계명을 다 약탈해 간 것이라고 하면은, 오히려 페르시아 제국이 되어서는 다시 저들을 고국으로 돌려보내고 저들의 종교도 인정을 하고 성전 건축하게 하고 그 황폐된 예루살렘 같은 지역을 활성화시킴으로 오히려 세수가 많이 발생함으로 페르시아 제국에 유익하게 하는, 또 페르시아 제국의 통치에 협력하게 하는 그러한 지방화 정책이 성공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스룹바벨 1차 귀환 지도자로 페르시아 제국이 예루살렘에 파견한 총독이었다. 스룹바벨이 아마도 여호야긴 왕의 후손으로 왕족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바빌론 1차 포로로 잡혀갔던 왕이 누굽니까? 여호야김. 2차로 포로 잡혀간 자가 누구냐? 바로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 그 다음에 3차로 포로로 잡혀간 왕은 누구냐 하면은 바로 요시야 왕의 아들, 그리고 여호야김의 형제되는 시드기야. 그런데 시드기야 같은 인물은 유대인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을 만한 그런 참 유명무실한 왕이었고, 여호야긴은 포로로 잡혀갔지만은 나중에 그 왕의 지위를 인정받고 페르시아 제국에서 왕자들과 함께 상에서 먹고 마시는 그런 대접을 받았던 것을 알 수 있고, 그래서 그 후손 가운데 이 스룹바벨이 이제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1차 귀환하게 될 때 지도자로, 그리고 또 총독으로, 예루살렘 파견된 총독으로 이렇게 귀환했다. 그 다음에 에스더는 1차 귀환과 2차 귀환 사이에 약 80년 공백기 있었는데, 그때 페르시아 제국에 남아있으면서 에스더가 왕후가 되고, 뿐만 아니라 나중에 하만의 계략에 의해서 유대인들이 전멸할 그런 위기에 처했을 때 죽으면 죽으리다 그런 각오로 동족을 구원해낸 인물입니다. 에스라는 포로 2차 귀환 지도자, 페르시아에 태어난 아론의 제사장 아론의 16대 손. 그래서 에스라는 제사장 겸 학사, 페르시아 제국 왕의 학사요. 그리고 페르시아 제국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서 유프라테강 서편 전체 지역 재판장으로 유대에 부임했다.
막강한 권력이 있었습니다. 사형 집행, 유배, 재산 몰수, 감옥 결정권을 가지게 되었고, 그는 귀환할 때 이런 결심을 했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여러분 참으로 훌륭하지 않습니까? 이게 진정한 영적 지도자요. 오늘 우리 통성경학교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또 말씀대로 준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에요. 그리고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과 또는 우리 믿음 약한 지체들에게 가르치며 사는 그런 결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중에는 이미 티처로 그렇게 자격증을 가진 분도 있습니다. 그것을 그냥 자격증만 소지할 것이 아니라 1차적으로 통성경 길라잡이 그 과정 교재를 가지고 자녀들이나 또는 여러분 목장 식구 가운데 믿음이 어린 자들이나 이들과 한 주에 한 번씩 만나서 여러분 그걸 읽고 함께 나누고 하면은 자신에게도 유익하고 그리고는 그 신앙이 그들에게 들어갑니다. 얼마나 유익한지 몰라요. 꼭 그렇게 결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이렇게 했는데, 총독 느헤미야가 3차 이제 포로귀환 지도자로 와서 2차 지도자 에스라와 함께 적극적인 협력을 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느헤미야 나오는데 3차 귀환 지도자의 페르시아 제국왕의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 이 술 맡은 관원장이라고 하면은 왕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술 맡은 관원장이 뭐 좀 아닌 게 아니라 나쁜 마음을 가지고 거기다가 독액을 타면은 왕은 독살당하는 거예요. 그런 누가 아무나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은 페르시아 제국 고위직 공무원입니다. 우리가 앞서 1차 지도자 스룹바벨, 2차 지도자 또 누굽니까? 에스라. 그 다음에 3차 지도자 느헤미야. 다 이 통치자들과 아주 밀접한 그런 친밀한 유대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대제국에 포로된 그런 식민지 가운데서 이렇게 왕들이 인정하고 함께 교제하고 이렇게 지도급에 있을 수 있게 되었느냐.
그 배경은 우리가 여러분 다니엘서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다니엘이 바빌론의 포로가 되었고, 그리고 바빌론에서도 인정을 받지만 바빌론 제국이 파사, 즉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할 때도 그때 다니엘의 지도력, 다니엘의 인품 인정을 받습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에 의해서. 다시 말해서 바빌론의 마지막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는 그 밤에 여러분 사건을 알지 않습니까? 그들이 흥청망청 술 마시고 더 기분을 돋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할 때 쓰는 성전 기명, 금잔을 가져오라, 거기에다가 술을 부어라 마시라 할 때 갑자기 사람의 손이 나타나서 벽에 글을 쓰는데 이게 얼마나 희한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저들이 놀랬습니다. 누구도 그 글을 읽거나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왕비가, 지혜로운 왕비가 왕의 부친 때부터 참으로 지혜와 또 지식이 탁월한 다니엘이 있는데 그를 부르면은 이 글도 읽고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미 다니엘은 나이가 많아 정계 은퇴했습니다. 바벨론 포로 70년 동안 그가 생활했으니까 청소년 때 잡혀와가지고 나이가 많아 은퇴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현장에 부름받게 되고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주신 지혜와 명철로 그 글을 읽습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나님의 저울에 달려 나누어지게 되었다. 벨사살 왕의 부족함이 드러나서 그래서 결국 이 나라가 다른 나라에게 넘어가게 된다. 그랬을 때 바로 그때 이 페르시아가, 성경에는 파사가 나옵니다. 고레스의 군대가 침략해가지고 기습작전으로 말미암아 벨사살 죽임을 당하고 그 현장에서 역사적으로 고레스와 다니엘이 만납니다. 여러분, 고레스도 이미 적국의 침략을 위해서는 적국에 어떤 인물이 있는지 어떤 지도자가 있는지 면면이 다 파악이 됩니다. 정보력 대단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참으로 특이한 인물입니다. 유대인으로서 바빌론 70년 동안 지내오면서도 그의 탁월한 지도력 인정받았고, 그리고 또 이 다니엘이 고레스를 만났을 때 성경 얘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얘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는 이 바빌론 제국이 70년 만에 끝날 것을 알고 끝나면 다시 고국으로 돌아간다. 그리고 이 바빌론을 함락시킨 바로 파사 왕 고레스, 당신은 이미 하나님께서 약 한 150년 전에 성경에 기록해 주셨다. 뭐라고? 내 종 고레스가 세상 나라를 다 또 멸하고 너희들을 고국으로 돌려보내게 하는 내 종이다. 이런 말씀을 전해드렸을 때 고레스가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서 유대인들의 그 귀환 조치를 칙령을 내리게 되지요. 그러다 보니까 다니엘 이후에 그들이 페르시아 제국에서 존경받고 인정받고, 그런 가운데 또 특별히 스룹바벨이 1차 지도자, 그리고는 그 후에 페르시아 제국에 있었던 사건이 뭡니까? 바로 에스더 내용 아닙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새로운 왕비를 간택할 때 이 유대인 에스더가 왕비가 되었고, 그런가 하면 또한 하만이라는 작자가 유대인들을 멸하기 위해서 계략을 꾸몄을 때 지금 동족들이 다 멸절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에 이 에스더가 나는 죽으면 죽으리다, 그런 결단으로 왕 앞에 다가가서 이 모든 전모를 다 밝히 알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만은 처형되고 유대인들은 구원받는 그런 부림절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왕비가 되고 또 모르드개, 사촌오빠 모르드개는 제2인자가 되고 막강한 그런 인재들이 배출된 겁니다. 그런 가운데 아닥사스다 왕에게는 이 에스라 같은 인물을 추천하고, 그 다음에 또 누굽니까? 이 느헤미야 같은 자를 추천해가지고 왕의 자문학사가 되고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 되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느헤미야가 3차 귀환 지도자로 페르시아 제국의 술 맡은 관원장으로 예루살렘 총독으로 부임하게 되는데, 그래서 느헤미야가 왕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앞서 우리가 보면 여기도 나옵니다만, 왕에게 그래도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 은혜를 얻어사오면 나를 유대 땅 나의 조상들의 묘소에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해달라 했는데, 그 왕이 허락을 했고, 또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어서 그들이 나를 용납하고 유대인들에게까지 통과하게 하고, 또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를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 같은 인물은요, 왕의 술 맡은 관원장으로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지금 현재 자기 조국의 예루살렘 형편이 물론 성전이 건축되었다고 하고 또 율법도 가르쳐주고 있지만 아직도 성벽이 무너진 상태로 성문은 불탄 상태로 있다는 것을 알고 수일 동안 슬퍼 금식하며 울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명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결국 왕에게 요청을 했을 때 왕이 다 허락을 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우연이 아니라 그가 기도한 대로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그렇습니다. 우리도 눈에 보이는 세상 권력보다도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권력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얼마나 충실하게 그 사명을 감당했는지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 한 손에는 병기, 한 손에는 그런 또 도구를 잡고 성벽을 52일 만에 기적적으로 완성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느헤미야서를 읽어보면은 제사장 나라를 다시 세운 완성을 볼 수 있습니다. 리셋, 회복이라도 볼 수 있어요. 제사장 나라 회복의 완성이다. 왜? 느헤미야 때 제사, 절기, 명절이 회복됩니다. 제사 회복에 대해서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우고 각각 자기 일을 맡게 하고 느헤미야 13장에 나옵니다. 절기 회복도 보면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게 하고 명절의 회복, 다 초막을 짓고 초막절을 성대하게 지켰습니다. 그러면서 아울러 다시 예루살렘은 더욱 풍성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게 되고 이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이 번성하게 되니 부작용도 생겼으니 그게 바로 안식일을 범하는 이런 부작용이 생겼습니다. 그때 내가 본즉 유다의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틀을 밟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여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 음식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사람이 많이 모인 곳에는 항상 이 상업이 번성하게 됩니다.
그렇게 예루살렘이 이렇게 풍성해지니까 특별히 무역상의 후예인 이 두로족들이 와서 각양 물건을 파니까 또 믿음 약한 자들 가운데 안식일에 물건도 사고 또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일들도 하고 이런 부작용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이런 점 미뤄보게 될 때 오늘 우리도 경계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경제가 부흥하고 지금 우리나라가 뭐 세계 10대 경제 대국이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선진국 반열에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더욱더 우리가 물질 문명에 도취하게 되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게 되고 돈을 사랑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점점 점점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시민으로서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무뎌지게 됩니다. 세상 모든 건 지나갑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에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마지막으로 세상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며 내게 절하라. 그러면 이 모든 걸 내게 주겠다 했을 때 우리 주님 말씀하시면 사탄아 물러가라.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이 세상에 모든 부귀영화 영원하지 않습니다. 바람처럼 안개처럼 지나갑니다. 사라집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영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영상, 뭡니까? 영광이 영원합니다. 영생합니다. 뭘 추구해야 되겠습니까? 지나가는 것보다 지나가지 않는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우리 신실한 통성경학교 우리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나라가 이제 이 완성이 되며 아울러 페르시아 제국의 지방화 정책도 성공하게 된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페르시아가 귀환을 허락함으로 말미암아 페르시아 입장에서는 1차 파견과 지원이 되고 유대인 입장에서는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스룹바벨과 같은 극상품 무화과 열매들이 이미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인물들이 이제 생겨나게 된 거죠. 그 다음에 2차 파견과 지원으로 페르시아 2차 파견과 지원으로 에스라를 임명하고 유프라테강 서편 거점 확보와 유대 자치기구 설립, 사법권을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에스라가 2차 귀환 지도자로 와서 제사를 이끌 제사장이 다시 세워주고 그리고는 또 율법으로 가르치고 율법에 범죄한 거 회개하고 그러면서 산헤드린 공회가 수립되었습니다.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것은 둘러 앉다 하는 이런 뜻을 가진 단어인데 함께 둘러 모여서 회의를 하는 그게 산헤드린 공회다. 이게 언제 존재하게 되었느냐? 바로 파사에서 2차 귀환한 자들이, 포로 귀환한 자들이 페르시아의 배려에 의해서 유대 자치기구 설립을 인정받고 사법권도 인정을 받게 되었다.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3차 파견함으로 말미암아 느헤미야를 지도자 총독으로 임명하고 예루살렘 상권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유대인 입장에서는 제사장 나라 제사절기 명절이 다시 지켜지게 되고 성벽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루살렘이 번성하게 되고 두로 상인이 입점하고 또 많은 세수가 발생함으로 페르시아의 지방화 정책이 성공했고 유대인 입장에서는 제사장 나라가 다시 회복되고 참 윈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13장 16, 17절에 보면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내가 유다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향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이렇게 안식일을 범하고 율법을 어기고 우상을 숭배함으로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던 것을 잊었느냐. 자, 마지막으로 페르시아에서의 직책 또 동족 유대인들과의 협력 지도자들 가운데 살펴보면 스룹바벨, 페르시아에서는 고레스 왕의 총독으로 직책을 받았고 또 동족 유대인들과의 협력은 함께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렸다. 스룹바벨의 1차 귀환의 지도를 받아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게 되었다. 에스더는 귀환한 인물이 아니고 남아있는 페르시아에 남아있는 그 유대인들 가운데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가 되었고 또 남아있는 유대인들 모두 에스더를 위해 3일 금식하고 그래서 왕에게 하만의 계교를 알리게 되고 하만은 처형되고 유대인들이 참 뭡니까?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는 부림절을 만들어 지키게 되고 그 다음에 2차 지도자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의 자문 학사요 유대의 제사장입니다. 아론의 16대 손이라고 그랬죠. 함께 산헤드린 공회를 이루었고 에스라 2차 귀한 지도를 받고 율법 배우고 신앙개혁을 따르게 되었다. 마지막 3차 지도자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가는 또 총독이었다. 총독으로 파송되었다. 느헤미야의 3차 귀한 지도를 받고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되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페르시아 7권에 대해서 이렇게 오늘 하루 한 강의로 요약 정리를 하게 된 것입니다. 제사장 나라 거룩한 시민의 삶을 추구하고 가르치면 반드시 동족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인정받는 지도자, 존경받는 지도자가 될 수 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